감사합니다. 준모 오빠.
감사합니다. 예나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확, 확 앞으로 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사진 많이 찍어주, 찍어주고 계신데요. 지금 찍은 사진들은 어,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인스타그램 SNS 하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 거기에 해시태그 이렇게 해서요. 연극 삿바디 꿀잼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배우들이 좋아요랑 댓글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후기 부탁드릴게요. 아셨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아, 오늘 아, 이 또 큰 도움을 주신 우리 수지 사랑님. 아, 네.
수지 수지.
이거를 전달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진짜 추가 선물 저기 모자 쓰신 분 전달해 주시면 제가
어떤 분이 아 수지 사랑해.
수지 사랑해. 수지 사랑해. 추가 선물이 뭐였죠?
모르겠네요.
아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네, 이 정도로 애간장.
약간 수지님 기대해 주세요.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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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자, 진짜 선물을 가져왔습니다. 자, 죽여준 이야기 초대권랑 건강검진과 추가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연극 삿바디의 배우 합류한.
배우 김세나 배우 고민지
배우 오세영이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내일도 사랑하세요.
사랑하세요. 감사합니다.